최근에 원달러 환율 보셨나요? 정말 정신없이 오르내리죠. 그런데 이 원화 가치가 어느 순간 갑자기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현상이 아니에요. 마치 한 편의 잘 짜인 추리극 같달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사건의 전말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시죠. 자, 사건의 배경은 2025년 말에서 2020년 초입니다. 바로 이 시기에 한국 경제가 정말 거대한 폭풍의 눈 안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오늘 파헤쳐볼 미스터리의 시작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이 숫자 보이시나요? 1470. 이게 뭐냐면요. 달러당 1470원입니다. 와, 이 숫자는 시장에 정말 엄청난 충격을 줬어요. 외환위기 이후 최고치를 찍은 바로 그 문제의 환율인 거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여기에는 국내 정책, 기업들의 전략, 심지어는 지정학적인 문제까지 정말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자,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자, 수사의 첫 번째 단서입니다. 어디서 나왔냐? 바로 국제통화기금 IMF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이 경고음은 꽤 오래전부터 울리고 있었어요. 한국 경제에 뭔가 깊숙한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는 신호였죠. 모든 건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의 환헤지되지 않은 달러 자산은 외환시장 규모의 25배에 달한다. 이게 2025년 10월 IMF 보고서에 실린 경고였는데요. 이 문장 하나에 시장이 그냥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니, 25배라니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보세요. 이 그래프가 바로 그 충격적인 증거입니다. IMF가 공개한 자료인데요. 다른 나라들이랑 비교했을 때 한국의 달러 자산 노출도가 얼마나 얼마나 극단적으로 높은지 한눈에 딱 보이죠. 이게 바로 한국 경제의 치명적인 약점, 아킬레스건이었던 겁니다.
핵심은 바로 유동성 불일치라는 개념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슬라이드에 있는 비유처럼 꽉 찬 경기장에 있는 수만 명의 사람들이 갑자기 작은 회전문 하나로 빠져나가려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완전 아수라장이겠죠? 바로 그겁니다. 만약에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게 터지면 저 25배나 되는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한꺼번에 달러를 찾으려고 몰려들 거고, 그럼 우리 외환시장은 그냥 마비돼 버릴 수 있다는 정말 무서운 경고였던 거죠.
자, IMF의 경고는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선을 우리 내부로 한번 돌려볼까요? 대체 어떤 국내 요인들이 이런 위기의 무대를 착착 깔아주고 있었던 걸까요?
이게 범인이 딱 하나가 아니었어요. 여러 용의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거죠. 자, 1단계. 수년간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습니다. 원화의 기초 체력이 약해진 거죠. 2단계. 바로 그 시점에 기업이나 연기금들이 너도 나도 해외 투자에 나서면서 엄청난 달러가 필요해졌어요. 마지막 3단계. 모두가 달러를 사려고만 하니까 시장에 달러가 씨가 마르기 시작한 겁니다. 심지어 수출해서 달러를 벌어온 기업들마저 원화 가치 더 떨어지겠는데? 하면서 달러를 팔지 않고 그냥 쌓아두기 시작한 거죠.
안에서 이렇게 상황이 곪아가고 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밖에서는 더 거센 파도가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파도의 정체는 바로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거대한 요구였습니다.
1,500억 달러. 이게 감이 오시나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어휴, 계산도 안 되네요. 이게 바로 한국이 미국과의 어떤 전략적인 협정 때문에 미국에 투자하기로 약속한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금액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어마어마한 돈을 어떻게 마련하느냐는 거죠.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국내에서 원화를 팔아서 달러로 바꾼 다음에 미국에 보내야 해요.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달러를 사야 한다는 거잖아요. 시장은 이걸 미리 다 내다본 겁니다. 그러면서 원화 가치는 날개도 없이 그냥 뚝뚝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건 뭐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었어요. 당시 미국 상무장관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 땅에 공장 안 지으면 너희 반도체에 100% 관세 때릴 거야 라고 거의 뭐 대놓고 협박을 했죠. 자, 그럼 우리 기업 입장에선 선택지가 딱 두 개뿐인 겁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투자를 해서 원화 가치가 박살나는 걸 보거나 아니면 투자를 안 하고 우리나라 주력 산업인 반도체 수출길이 막혀버리거나 정말 최악의 딜레마였죠.
이렇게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정부가 드디어 마지막 카드를 꺼내듭니다. 바로 시장의 고래라고 불리는 국민연금이었죠. 구원투수가 등판한 셈인데 이 선택이 또 엄청난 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정부가 쓴 핵심 전략은 바로 외환 스와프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해요. 국민연금이 시장에서 직접 달러를 사면 환율이 막 더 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장을 통하지 않고 한국은행 창고에 있는 달러를 뒷문으로 살짝 빌려주는 거예요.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고 조용히 달러를 공급하는 거죠. 일종의 응급 처방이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과연 최선의 방법이었을까요? 여기 보이는 저울처럼 평가가 정말 극과 극으로 갈립니다. 한쪽에서는 일단 급한 불은 껐으니 구원투수 맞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쪽에서는 이건 국민의 노후 자금을 담보로 한 위험한 도박이다 라고 아주 강하게 비판하죠. 왜냐하면 환율 방어하느라 해외 투자에서 벌 수 있었던 엄청난 돈을 포기하는 셈인데 그 손해가 결국 우리 미래 세대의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 아니냐는 거죠.
자, 지금까지 사건의 단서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국내 요인, 국외 요인, 그리고 정부의 대응까지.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이 추리극의 결말, 즉 원화가 맞이하게 될 두 가지 미래 시나리오를 통해 최종 판결을 내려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기본 시나리오입니다. 국민연금이 거대한 방파제가 되어서 1,450원에서 1,480원 사이에서 환율을 간신히 막아나는 그림이에요.
완전한 붕괴는 피했지만 저 미국의 투자 압력 같은 근본적인 불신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불안한 상황이 계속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 마주하고 싶지 않은 최악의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정말로 우리 반도체의 고율 관세를 때리거나 아니면 갑자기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터져서 IMF가 경고했던 바로 그 25배짜리 시한폭탄이 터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환율은 1,500원을 가뿐히 넘어 1,600원대를 향해 그야말로 통제 불가능한 상태로 폭주할 수 있습니다. IMF의 경고가 현실이 되는 거죠.
결국 모든 단서를 종합해보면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지금 정부의 대응, 이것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막아낸 정말 기가 막힌 방어 전략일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의 미래를 담보로 건 위험천만한 도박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 대한민국 경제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